한국어 한국문화 배움터 10분 한국어 문법. 10분 한국어 문법은 세종학당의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문법 2의 자료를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 -노라니 말하는 사람의 어떤 행위가 다른 어떤 상황의 원인이나 조건임을 나타내는 어미. 말하는 사람의 어떤 행위가 다른 상황이 되거나 어떤 상황을 인식하게 됨을 나타냅니다. 빵을 먹노라니 처량한 생각이 들었다. 빵을 먹노라니 처량한 생각이 들었다. 빵을 먹노라니 처량한 생각이 들었다. 시험을 보노라니 머리가 아팠다. 시험을 보노라니 머리가 아팠다. 시험을 보노라니 머리가 아팠다. -노라니까 말하는 사람의 어떤 행위가 다른 어떤 상황의 원인이나 조건임을 나타내는 어미. 어떤 행위를 하는 도중에 어떤 상태가 되거나 다른 일이 생기게 됨을 나타납니다. 빵을 먹노라니까 처량한 생각이 들었다. 빵을 먹노라니까 처량한 생각이 들었다. 빵을 먹노라니까 처량한 생각이 들었다. 빵을 먹노라니까 처량한 생각이 들었다.
시험을 보노라니까 머리가 아팠다. 시험을 보노라니까 머리가 아팠다. 시험을 보노라니까 머리가 아팠다. 노라면 지속적인 어떤 행위가 다른 어떤 상황의 원인이나 조건임을 나타내는 어미. 어떤 행동이나 상태를 유지하다 보면 다른 어떤 상황이나 상태가 됨을 나타냅니다. 열심히 사노라면 좋은 날이 오겠지. 열심히 사노라면 좋은 날이 오겠지. 열심히 사노라면 좋은 날이 오겠지. 집에 있노라면 마음이 편안해진다. 집에 있노라면 마음이 편안해진다. 집에 있노라면 마음이 편안해진다. 누나, 말하는 사람이 깨달은 행위나 상황을 설명함을 나타내는 어미. 말하는 순간 하거나 보게 되는 행위나 상황을 감탄하듯이 말할 때 사용합니다. 눈이 많이도 내리누나. 눈이 많이도 내리누나. 눈이 많이도 내리누나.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누나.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누나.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누나.
느냐 물음을 나타내는 어미. 질문할 때 사용합니다. 어디를 가느냐? 어디를 가느냐? 어디를 가느냐? 안에 누가 있느냐? 안에 누가 있느냐? 안에 누가 있느냐? 느냐고 거듭 질문하거나 반문함을 나타내는 어미. 거듭 질문하거나 반문할 때 사용합니다. 밥은 먹고 다니느냐? 먹고 다니느냐고. 밥은 먹고 다니느냐? 먹고 다니느냐고. 밥은 먹고 다니느냐? 먹고 다니느냐고. 집에 있었어? 집에 있었느냐고. 집에 있었어? 집에 있었느냐고. 집에 있었어? 집에 있었느냐고. 주로 말할 때는 느냐고를 냐고로 씁니다. 밥은 먹고 다니느냐? 먹고 다니냐고. 밥은 먹고 다니느냐? 먹고 다니냐고. 밥은 먹고 다니느냐? 먹고 다니냐고. 집에 있었어? 집에 있었냐고. 집에 있었어? 집에 있었냐고. 느냐고. 다른 사람의 질문 내용을 전달함을 나타내는 표현.
누군가 한 질문 내용을 인용하거나 전달할 때 사용합니다. 그는 나에게 무엇을 하느냐고 물었다. 그는 나에게 무엇을 하느냐고 물었다. 그는 나에게 무엇을 하느냐고 물었다. 그녀는 그 음식이 어땠느냐고 했어. 그녀는 그 음식이 어땠느냐고 했어. 그녀는 그 음식이 어땠느냐고 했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질문은 댓글로 주세요. 감사합니다.